홍상수 감독과 배우 김민희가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칠 년째 굳건한 불륜 애정전선을 과시, 화제의 중심에 섰다. 불륜 커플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는 십 일 개막한 제칠십이 회 베를린 국제영화제 동반 참석으로 이 년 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이들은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로 인연을 맺은 뒤 이천십육 년 불륜 관계임을 인정한 바. 이에 대중에게 외면받으며 꾸준히 작품을 내놓으면서도 국내에선 두문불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하지만 해외 영화제에선 다르다. 작품성을 인정받고 건재함과 불륜 커플로서도 당당히 공개적으로 애정을 드러내며 극과 극 온도 차를 보이고 있는 것. 홍상수 감독은 스물일곱 번째 장편 소설가의 영화로 베를린 국제영화제 은곰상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하는 영광의 순간 무대 위로 연인 김민희를 불러 공을 돌렸다. 소설가의 영화는 김민희가 제작실장으로 참여한 작품 포함 벌써 열 번째 협업작이다. 김민희는 오늘 상영에서 관객분들이 진심으로 영화를 사랑해 주신다는 걸 느꼈다. 감동적이었고 잊지 못할 것 같다. 너무 감사드린다라며 감격스러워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